자, 베리즈 관계자분들 혹시 보고 계신가요?
됐어요?
제발 저희 올리는데 동영상 올라갈 수 있게끔 도와주세요.
도와주세요, 제발요.
동영상을 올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.
아, 떴다, 떴다.
네. 아무튼 자, 이렇게 3일간의 공연이 끝났습니다.
네. 야호!
뭐야호! 야야호!
뭐야호!
와, 목이 안 나와.
야, 다친 사람 있나요?
없어요?
자,
마음이 다쳤어요.
왜요?
마음을
어디가?
그냥 몬베베가 너무 너무 잘해줘가지고.
다쳐서.
근데 왜 다쳤어요?
근데 왜 다쳐요?
예?
그냥 물꼬를 잘못 튼 것 같아요.
잘못했어요.
네.
잘못 말했어, 내가 봤을 때.
계속 말을 하다가 내려와가지고. 예, 정리가 좀.
다친 데 없는 걸로. 다시는 없는 걸로.
예.
내가 지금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다들 공연이 끝나니까 약간 목이 쉬어가네.
건강합니다.
지금 말하는 거 들어보니까 목소리가 <laughs> 갑자기 기침 나왔어요.
맞아요. 깔아요.
저는 사실 그 공연이 딱 시작되잖아요. 그러면서부터 말 제일 먼저 하는 게 저예요.
주헌이 누셨는데?
예, 저도 조금 살짝 성대가,
지금 다 목이 올라가 있어.
그러네, 그러네.
예, 조금 이렇게
성 다 떴네.
근데 아마 <clears throat> 몬베베들도 지금 엄청 올라가 있을 거야.
떠가지고.
네.
그러니까요.
맞아요, 맞아요.
오늘 공연 어땠어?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, 진짜.
맞아, 맞아.
예.
몬베베들도 한 2시간 정도 하면은 목 쉰다 그러더라고.
그럼요.
아, 그래요?
아,
왜 다 그럴까? 우리는 우리 목소리가 들리잖아.
그치, 그치.
몬베베 안 들리니까 이렇게 해서 아마 금방 쉴 거예요.
근데 제가 몬베베 입장이라면 우리가 몬베베를 많이 좀 부르긴 해요.
그것도 맞긴 해요.
그렇죠? 이걸 좀 많이 하긴 해요.
그렇지도 그렇고 내가 봤을 땐 1, 2, 3 Let's go 야이야에서 목이 다 쉬어요.
예. 아, 그건 맞아요.
거기서 진짜 많이 쉬어요.
맞아요.
<clears throat>
하여튼 저희가 이렇게 커넥트 XL을 3일 동안 정말 너무 빠르게 지나가면서도 모든 행복감을 다 느낄 정도로 너무 즐거웠던 진짜 3일이었던 것 같은데, 어쨌든 멤버들도
Connect Act.
네.
어땠는지 얘기 또 해봐야겠죠.
네.
그렇죠. 민혁이 형 어땠어요?
저요?
네.
일단은 이거 계속 들고 계실 거예요? 아니, 이거 그냥 이거 내려서 맞출게요, 제가. 맞춰주실래요? 그게 나.
선글라스에 비춰요. 민혁 씨 선글라스.
아, 이거 두신다고요? 끝날 때까지? 그냥 하라고 제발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?
네, 그냥 해요, 그냥 해요. 네.
알겠어요. 아, 네. 진짜 그래도 돼요? 감사합니다. <laughs> <clears throat> 일단 그냥 진짜 감사함이 큰 것 같습니다. 3일 동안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, 안 다쳤음에 감사하고, 마지막까지 소리 같이 질러준 몬베베에게 감사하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뭔가 지금 귀에는 멤버들 다 B 하는 이제 이명과 목도 쉬고 어떤 상태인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굉장히 기분 좋은 상태다. 뭔가 후련하고 그건 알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민혁이었습니다.
좋았어, 다운.
네, 여기 끊임없이 연결되는 우리의 이야기처럼
쌩얼이에요?
거의 지금 많이 벗겨졌는데 하여튼 끊임없이 연결되는 우리의 이야기, 이 부채처럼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기 위해서 제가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3일 동안 제가 살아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줘서 너무 고맙고 더 열심히 하는 제가 될게요. 너무너무 사랑하고 사랑하고 사랑합니다.
저는 왜 웃었어요? 형원이 화면 보더니.
좋아서.
아, 네네.
네, 저도 3일 동안 참 너무 소중했고 행복했고요. 공연장 채워준 몬베베들, 그리고 안 다치고 열심히 그리고 철두철미하게 준비해준 멤버들 너무 감사하고, 네, 모든 게 다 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아자!
혼자 이러네.
감사합니다. 10주년을 맞이해서 6명이서 다 같이 공연할 수 있었다는 게 진짜 너무 뜻깊었고, 연습실에서 다 같이 이상한 소리 하는 것도 너무 좋았고.
나 그거 좀 싫었는데.
그래?
이상한 소리 안.
그러니까 그게 좀, 아, 우리 이랬었지, 요 정도.
아, 왜 이렇게 형 T야?
형 TTTT지.
근데 가끔 너무 이제 딴 데로 가면 조금 시간 낭비 같다고 느껴지긴 했는데,
아니 형 거의.
그래.
아무튼 그런 모습도 이제 우리였었으니까 그게 참 그리웠었고,
ISTJ.
그리고 3일 동안 와주신 여러분 발 많이 아프셨을 텐데, 피로감도 좀 많이 쌓이셨을 텐데 또한 너무나도 잘 관리하셨으면 좋겠고요. 저희는 10주년이긴 하지만 앞으로 더 나아갈 날들이 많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정말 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. 금토일 이렇게 저희가 공연했는데 금요일날 토요일날 아무래도 그 기상 날씨 때문에 조금 저희 공연장에 못 오신 분들도 있는 것 같다라는 좀 체감이 있었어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래서 좀 걱정이 많이 됐는데 그래도 마지막 일요일까지 마무리가 잘 됐고, 평소에 제가 얘기하는 거와 다르게 지금 좀 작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게 그 3일 내내 이제 첫 번째 비스트 모드 무단침입 할 때 이제 제가 막 소리 지르는데 몬베베는 더 소리를 크게 질러줘서 너무 감사하고 네. 저보다 너무 더 소리 많이 질러주고 열정적으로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, 몬스타엑스는 앞으로도 몬베베와 연결돼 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저도 일단 우리 몬베분들 너무 3일 동안 감사드리고 뭔 소리예요? 감사드리고 <clears throat> 저희가 지금 약간 <clears throat> 다운된 게 아니라 다들 지금 목이 약간씩 나가 있어가지고, 예.
네, 똑같아요.
저도 뭐 그래도 근데 3일까지 버텨준 제 목에 너무나 감사하고,
제정신이야. 제정신이 아니야.
진짜 메인 보컬 제일 고생 많았어요.
예, 진짜.
아, 맞아요.
아, 또 예전 노래 하니까 진짜 와 쉽지 않더라고요.
기현이
특히 고생 많았잖아, 그 시절에.
이게 예전 곡은 기현이 그냥 차력쇼야.
그니까요.
진짜.
기현 형은 초인이에요.
야, 그래서 감사합니다. 뭐 저도 실수 많이 하긴 했는데 사실, 예. 그래서 어쨌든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궂은 날씨에도 이렇게 꿋꿋이 와가지고 막 같이 즐겨주시는 그 모습들이 저희에게 너무 큰 힘이 됐어요. 그래서 앞으로도 오래 봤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곧 또 뭐 컴백하니까 그때 봅시다.
큰 힘 없이 연결되는 우리의 이야기.
사랑해요.
큰 힘 없이 연결되는 우리의 이야기. 10주년 앞으로도 더 나아가서 20주년 셔누 형 그때
지천명을 바라볼 때까지.
셔누 형 그때 44야?
근데 뭐 사실 별 차이가 없잖아.
아니,
원래 청년이 39살까지.
아 그치, 한참 돼. 맞아, 한참이야.
여러분, 긴급 소식.
뭐야?
뭐
9월 1일 발표됐답니다.
아,
아 진짜?
그거 발표 저번에 한 거 아니었어?
아, 제가 가장 빠르게 나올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, 네, 9월 1일에 저희 몬스타엑스의 앨범이
근데 이제 잘 모르더라고.
어,
나옵니다.
진짜 얼마 안 남았네요.
아, 1이 남았구나.
한 달 조금 더 남 얘기 같다.
예.
음,
자켓 찍었고요. 뮤비 찍었고요.
나오기만 하면 되는 거죠.
사실 어떤 분이 저 유학생 파업할 때 오빠 다음 컴백 때 꼭 머리 이거 해주세요 했는데 내가 말을 내가 이미 뮤비 다 찍었는데 얘기를 해줄 수가 없는 거야.
아, 그 정도는 아니에요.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아, 안 돼요. 그냥 이러고 왔거든. 이제 이를 얘기해.
티야?
안 돼요, 안 돼.
아, 저
아니 그냥 그러면은 아, 네, 제가 꼭 그렇게
아, 노력해볼게요.
아니,
해보겠습니다 할 수 있잖아요.
최선을 해볼게요. 그러면 되지.
아 진짜 죄송한데 진짜 안 돼요. 내가 이러고 왔는데 이유를 이미 찍었어요. 죄송해요. 이미 찍어놔가지고 머리를, 예, 색깔을 바꾸지 못했습니다. 예.
여튼 근데 그 뮤직비디오 자체가 굉장히 잘 나올 거라는 좀 예상이 들 정도로 너무 즐겁게 저희가 촬영을 했어요.
뭐 사실 지금 뭐 100% 준비 완료까지는 아니에요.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90 한 5%?
맞아요.
네.
오,
아니, 아니긴 해.
사실 80%?
95%요?
아, 한 70%인 것 같은데.
그래요.
70%?
그래도 완전 준비돼 있으니까
많이 깎였다.
네.
여러분들 기대를 해주시면 붐한 무대, 붐한 노래와 퍼포먼스.
감사하겠습니다.
예.
붐 그거 스폰가요?
왜요?
붐 세상이란.
붐이 들어가? 우리 가사에?
아, 일단 몬베베들이
아니 그냥 혼동 주는 거야.
아, 스컬 스컬 스컬.
대개적으로 랩을 좀 연습
위험해, 위험해.
얌얌얌.
얘기해도 될까?
아, 미안해.
몬베베들이 대개적으로 좀 랩을 연습을 많이 해보세요.
랩?
아, 랩을 아예 모르더라고. 아예 못 따라해.
랩을 조금 한번 이제 연습을 조금씩
랩을.
오케이.
조금씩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이 Stand Up은 진짜 잘 부르던데.
문어크.
예?
약간 지금 스포 계속 던지고 있는 중.
날라리.
와, 그만해, 그만해.
열쇠.
뭐지?
자전거.
진짜 그만해.
이게 뭐야? 나만 못 알아듣나?
아니.
신발끈.
진짜.
근데 우리 보시는 몬베베들이 어떤 리액션을 하고 있는지 나 그걸 되게 보고 싶은데 지금 우리 라이브를 보면서.
그만하자. 아, 이건 진짜.
어쨌든 이제 다 저녁 드셔야 될 시간이고, 네, 밥 먹다가 우리 베리즈 이거 켰다고 해서 핸드폰 드시면서 막 밥 먹고 있을 텐데 여러분들 저녁 식사 맛있게 드시고요.
아, 그렇죠.
오늘 또 몬베베들 서로 서로 뭐 맥주 한잔 하셔도 좋고, 네, 좋은 얘기 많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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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저녁은 치킨 드세요.
네.
네.
그거 할 거야? 사랑한다 그거 뭐.
그래. 하나, 둘, 셋.
사랑합니다! 몬베베!
으야!
감사합니다.